기름진 음식에 느글느글해진 속을 얼큰하게 달래줄 수 있는 고추장술밥 레시피 알려줄게. 시작! 먼저 뚝배기에 식용유 3숟가락, 돼지고기, 대파, 감자를 작게 썰어서 넣고 고기가 익을 때까지 약불에서 살살 볶아줘.
너무 아쉽게도 명절이 벌써 끝나버렸네.
너도 어른이 되면 좋았던 명절이 싫어질 거야.
형수님 쪽 친정에 들르는 게 그렇게 싫으신가요?
이런 식의 암살 시도는 곤란해. 이제 고추장 2숟가락, 된장 반 숟가락 넣고 한 번 더 볶다가 고춧가루 1숟가락, 밥 한 공기 넣고 한 번 더 볶아줘. 그냥 이 상태로 먹어도 고추장 볶음밥으로 충분히 맛있지만 여기에 물 한 컵 반 붓고 애호박, 양파, 두부, 표고를 다져서 넣어줘.
이번 추석에 뭐 하셨나요?
인사만 드리고 똑같이 출근해서 일했지. 오히려 쉬는 날이 더 힘들단다.
지독한 돈 욕심에 완전히 일에 미쳐버렸구만. 이 구두쇠야.
마지막으로 액젓과 다진 마늘 한 숟가락씩 넣고 잘 섞어준 다음에 후추 톡톡 뿌려주면 고추장술밥 끝!
허겁지겁 퍼먹다가 입천장 홀라당 까지기 딱 좋은 음식이구나.
뚝딱!